안녕하세요. 유팀장의 친절한 증시 이슈 분석입니다. 오늘은 한한령 해제 가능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한한령은 한류 제한령으로 이천십육 년 칠월에 우리 정부가 미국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배치를 공식 발표하면서 시작이 되었죠. 이후 중국 정부가 한국 연예인의 중국 방송 출연 금지와 한국 드라마나 영화 같은 이 콘텐츠를 중국 내에서 방영하거나 수입하는 것을 모두 중단했고, 한국 가수들의 중국 공연도 취소를 하면서 비공식적인 규제가 시행이 되었습니다. 이후에 이 한한령은 더욱 강화되면서 롯데그룹의 골프장의 사드 배치로 이천십칠 년에 롯데마트의 중국 점포가 폐점하게 되었고, 한국 콘텐츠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중국 활동은 모두 중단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일부 콘텐츠가 중국에서 스트리밍이 허용되거나 이천이십삼 년 일부 가수들이 중국 공연을 재개한 사례는 있지만 완전한 한한령 해제는 이루어지지 않았고, 중국 정부의 한류 콘텐츠 규제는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한령 해제는 우리에게 너무 오랫동안 하늘에서 비가 내리기만을 기다리는 천수답 같은 이슈이고 이 정치적인 부분이라 쉽게 예상을 하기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최근 중국의 상황을 살펴보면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대중국 압박을 강화하면서 중국이 이 주변 국가의 협력을 확대하고 이 유연한 외교 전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한한령 해제 움직임이 중요한 관심사로 떠올랐는데, 삼월 이십일일에 한중 외교 수장이 만나 문화교류 복원으로 양국의 협력 발전을 위해 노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시월 말 예정된 에이펙, 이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에 시진핑 국가주석이 방-, 방한하겠다는 의향을 중국 정부가 한국 측에 전달했다는 해외 언론 보도가 나왔는데요. 시 주석이 만약 방한을 한다면 이천십사 년 이후 십일 년 만의 방한이라 의미가 상당히 크다고 판단됩니다. 최근 이월에는 걸그룹 트와이스, 이 삼월에는 아이브가 팬사인회를 진행하면서 이 문화 교류 움직임은 이미 조금씩 진행 중입니다. 최근 중국 문화공연 대표단이 방한을 통해 이 한국의 대형 기획사와 방송사 관계자들과 이 한류 콘텐츠 재개와 대응 방안을 논의하면서 이 한한령 해제 가능성에 관심을 둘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국내에 입국하는 전체 입국자 수 추이를 살펴보면 회복세를 보이고는 있지만 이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구 년 이전 수준에는 아직 좀 부족한 상황이고, 특히 이 중국인 입국자 회복세는 한한령이 시작된 이천십육 년 칠월 이전 대비 회복세가 좀 약한 상황입니다. 만약 이 한한령이 해제된다면 중국인 관광객도 좀 더 늘어날 수 있고, 이 한한령이 해제되면 한류 콘텐츠의 노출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마케팅 활동 강화로 이어져 이 관련 산업의 수혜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한한령 해제 시 케이팝과 드라마, 영화 등의 이 콘텐츠의 중국 수출과 활동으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성장이 기대됩니다. 그리고 과거 중국은 한국 화장품의 최대 수출 시장이었고, 꾸준한 수요로 규제가 풀리면 더욱 화장품 산업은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케이뷰티가 과거에는 중국 시장 성장에 의존을 했다면 최근에는 북미를 중심으로 선진국의 혁신적인 제품과 가격 경쟁력으로 침투하면서 지난해 한국의 대미 화장품 수출액이 프랑스를 제치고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미국은 안티에이징 시장이 급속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주름을 예방하고 젊음을 유지하는 이 미용 산업의 성장세 때문에 케이뷰티의 스킨케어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케이뷰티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해외 기업과 사모펀드들이 한국 화장품 업체에 대한 인수합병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올해는 미국과 유럽 시장 등 선진국 시장 침투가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되는 상황에서 만약 한한령 해제 시 중국 모멘텀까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최근 화장품 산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판매 채널은 올리브영인데요. 성수동에 위치한 올리브영 앤 성수 매장을 비롯해서 주요 지역의 올리브영 매장은 케이뷰티의 메카로 자리 잡으면서 외국인 관광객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외국인 관광객의 쇼핑 채널은 면세점이나 화장품 브랜드샵이었다면 이제는 올리브영이 필수 쇼핑 채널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올리브영에서 인기가 많은 제품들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가장 시장에서 이슈가 되는 것이 미국의 관세인데요. 일단 관세 영향이 없는 업종이 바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입니다. 만약 한한령까지 해제되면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이 기대됩니다. 먼저 이 케이팝 팬덤의 주요 소비층이 중국 팬들이었기 때문에 중국 내 앨범이나 음원 판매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콘서트, 팬미팅, 컨텐츠 출연, 광고까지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콘서트 개최는 가장 확실한 한한령 해제를 확인시켜 줄 수 있는 이벤트로 이 콘서트 개최에 꼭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비티에스와 블랙핑크 완전체 등 이 대형 아티스트의 컴백이 계획되어 있고, 한한령 이전 가장 인기가 높았던 이 빅뱅의 지드래곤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한한령 해제 시 케이팝 관련 중국의 수요는 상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지금까지 한한령 해제 가능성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치적인 이슈라 쉽게 예상하기는 어렵지만 한한령 관련 언론 보도들을 확인하시면서 관련 산업과 종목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